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은 미역국을 만드는 영상입니다. 핵심 재료 소고기를 샀습니다. 미역을 사러 마트에 갔는데 미역국 라면이 있어서 이건 어떠냐고 살짝 떠봤습니다. 마지막 생일이 될 뻔했네요. 모든 요리의 시작은 손 씻기부터입니다. 레시피를 많이 찾아봤는데 그냥 포장지 뒤에 써있는 대로 만들기로 했어요. 계량컵이 어디 있는지 잘 몰라서 종이컵을 사용했어요. 백 밀리리터 정도면 십 그램 정도 됩니다. 냄비에 미역을 넣고 물을 부어서 미역을 불려줍니다. 금방 엄청 많이 불어납니다. 통장 속의 돈도 이렇게 불어나면 얼마나 좋을까요? 도대체 냄새는 왜 맡을까요? 쿨하게 재료들을 모아봤습니다. 존나 멋있어. 냄비에 참기름을 두르고 소고기를 볶아줍니다. 아, 소고기를 볶기 전에 핏물을 빼줘야 한다고 해요. 전 안 했습니다. 어쩐지 색깔이 이상하더라. 고기에 붉은 핏기가 사라지면 미역과 국간장을 넣고 볶습니다.
오, 냄새. 오.
어느 정도 볶았으면 물을 넣고 더 끓여줍니다. 핏기를 안 뺐더니 국물 색이 이상했어요. 핏물 빼는 과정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. 아무튼 다진 마늘을 넣고 푹 끓여줍니다. 저는 하나로 좀 모자란 것 같아서 하나를 더 넣었어요.
붉은 빛이 좀 돌아서 그렇지 비주얼은 합격입니다.
아, 뜨거. 어.
좀 맛도 좀 뜨거웠어요.
음.
미역국 라면인 척 뚜껑을 대충 덮어놓고 숨어 있으려고 했습니다. 개코가 따로 없네요.
깜짝 놀랐어. 네, 저희 보여 조금 더 넣을 거야. 좀 더 할 거야.
엄마 밥인데.
아,
밥 두 번 먹고 왔다며.
응?
밥 두 번 먹었다며.
아닌데 하나만 먹었는데.
아닌데 선생님이 두 번이라고 그랬는데.
현재 거짓말 친 거 아니야?
그래? 선생님이?
응. 맛있다.
맛있어?
응.
개코씨.
응? 난 왜 고기 없다?
있다.
없다.
고기를 만 이천 원어치나 넣었는데.
응.
맛있어?
응.
얼마나?
응. 응.
그거만큼?
응.
자, 총 정리. 재료, 미역 십 그램, 소고기 만 이천 원어치, 참기름 조금, 다진 마늘 한 개 넣었다가 부족해서 두 개, 국간장 세 큰술. 조리방법, 미역을 물에 불립니다. 소고기의 핏물을 빼줍니다. 안 했어요. 냄비에 참기름을 두르고 소고기를 볶아줍니다. 핏기가 사라지면 미역과 국간장을 넣고 볶아줍니다. 어느정도 볶아졌다 싶으면 물을 넣습니다. 다진 마늘을 넣고 푹 끓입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누릅니다. 끝!